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선생님 건강아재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어, 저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시간 영상을 켰습니다. 어, 아무도 보지 않는 운동 방송이고요. 그냥 저는 어, 저 자신의 기록을 위해서 이렇게 실시간 영상을 켜놓고 운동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킬로그램 먼저 하겠습니다.
어, 어, 그저께 정말 가볍게 했지만 복근 운동을 했더니 배가 땡깁니다. 배가 땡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우와, 와. 또 쉽지 않네요. 시간 일 분의 휴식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두 번째 세트 바로 하겠습니다. 일 분의 휴식을 하고 두 번째 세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우짜. 후. 두 번째 세트. 음. 음. 일 분 일 분의 시간이 진짜 빠르죠. 벌써 세 번째 세트입니다. 와우. 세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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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힘이 없어갖고 여덟 개가, 여덟 개밖에 못하네요. 하하. 자, 지난주에 제가 처음 운동했을 때 언제냐면, 지난번에는 세 번째 세트까지 열 개를 했었거든요. 삼십오 킬로그램 똑같은데, 하하. 뭐 그날 그날 컨디션도 있고 하는 거니까.
어, 시간을 안 눌, 시계를 안 눌렀어요. 삼, 이, 일, 땡! 자, 이제 네 번째 세트 과연 몇 개나 할 수 있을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열 개를 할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오, 일곱. 자, 이번엔 제가 쉬는 시간을 어, 마지막 세트라고 이제 생각하고 다섯 세트씩 하니까요. 쉬는 시간을 일 분 더 해서 총 이 분 쉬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 쉽지 않네요. 그래도 운동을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 하는 것보단 낫다. 음.
자, 일 분 더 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십이 분 운동했는데 어, 벌써 마지막 세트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바벨 컬이라는 운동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일 끊이지 않고 매일 끊이지 않고 운동을 한다는 그 자체가 정말 어, 대단한 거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세트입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여섯, 여섯. 어. 어, 제가 지난번보다 지금 기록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어, 뭐 그런 날도 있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벨 컬인데요. 어, 정리 좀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원판 정리를 좀 해야죠. 좋아요. 자, 이것을 오케이. 자, 이제 팔 운동. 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분.
어, 숨이 찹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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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이거 시간을 안 눌렀네요.
자, 이제 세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으아. 자, 시계. 자, 이제 두 세트 남았습니다. 정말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아, 준비 운동 같은 운동이지만 또, 어, 제 입장에서는 이것도 힘든 운동입니다. 그렇지만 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정말 힘든 것 같고요. 제가 또 이 새해에는 다시 새롭게 또 결심을 해서, 어, 이틀에 한 번꼴로 그렇게 운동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지금 벌써 십육 일인데 오늘 겨우 다섯 번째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 일의 하루 같은 그런 느낌이 됐고, 어, 일주일에 제가 월, 화, 목, 금을 운동을 하면 칠 일에 사 일을 운동하기 때문에, 어, 거의 뭐 이틀에 한 번 꼴이 되긴 하는데 초반에 많이 빼서, 어, 이렇게 그래도 하다 보면 언젠가 따라잡지 않을까. 어, 일 일까지 하면은 일주일에 오 일 하는 거니까 따라잡겠죠, 언젠가? 자, 네 번째 세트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자, 네 번째 세트. 자, 이제 마지막 세트 남았습니다. 오! 마지막 세트 후에 저는 또 여기 좀 정리 좀 하고 오늘 또 청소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정리할 게 많네요. 이것저것 정리도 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동 공간도 좀 늘리고 뒤쪽에 이렇게 좀 새롭게, 어, 제 책상도 좀 밀고 해서 이 공간을 조금 더 새롭게, 어, 조금 더 따뜻하게, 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세트 고! 자, 마지막 세트니까 한번 할 수 있는 만큼 한 개라도 더 해보겠습니다. 한 개라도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아무도 보지 않는 운동방송, 고독한 운동방송, 아, 오늘 이렇게 운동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어, 내일도 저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좀 가벼우면서도 저한테는 무겁지만, 어, 그렇게 좀 매일 꾸준히 운동하는 방향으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빠이빠이.